반갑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대단원이죠. 닮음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 닮음이란 단어는 혹시 들어보셨나요? 진짜 들어봤어? 오. <laughs> 자, 요 단어는 좀 악명 높아요. 혹시 이게 지금 2학년 2학기잖아요. 여러분들 수포자가 언제 좀 제일 많이 탄생하는지 아십니까?
고1.
고1? 아, 그 전에 한번 고비가 있어요.
의견이에요.
맞아. <laughs> 쌤이 뭐 괜히 얘기하는 게 아니겠지. 진짜야. 2학년 2학기 특히 이 닮음이라는 파트 공부할 때 학생들이 수학을 살짝 손 놓기 시작합니다. <laughs> 여기서부터. 그만큼 이제 난이도가 있고 어렵고 복잡하다라는 그 뜻이 되겠지. 우리가 조금 전 단원에서 뭐 사각형 단원에서 쉬운 것들은 또 쉬웠지만 또 여러분 문제 풀다 보니까 또 어려운 것들도 많았지 않습니까? 그 고비 이제 넘기고 왔는데 이제 또 어려운 게 시작이 돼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주시고요. 대신 오늘 하는 이 닮음에 대한 그냥 딱 기본적인 뜻과 성질은 정말 쌤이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쉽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진짜 조금 편안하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거짓말 아니야? 오케이, 시작할게요. 갑니다. 닮음의 뜻과 성질, 요거를 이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들 1학년 때 도형 파트 배웠을 때 두 도형의 합동이다라는 거 공부하셨죠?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전에 뭐 삼각형 할 때도 그렇고 이제 써먹어 봤지만 합동 조건들을 이제 여러 가지 봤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여기서도 닮음에서도 비슷하게 가지게 돼요. 일단 닮음이 가지고 있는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알아보고 갈 건데, 말 그대로야. 여러분들 부모님이랑 좀 닮았나요? 안 닮았어?
야, 쌤은 진짜 깜짝 놀란 일이 있었는데, 쌤, 뭐 어쩌다가 아버지 어렸을 때 사진을 보게 된 거야. 중학교 때 사진. 딱 스포츠 머리 해가지고 있었는데, 쌤 때도 그 두발 좀 제한도 있고 해가지고 중학생 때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긴 머리가 아니라 딱 짧은 이런 머리였어. 그럼 나는 그 사진을 봤는데 나야. 난 사진 봤는데 나야. 내가 있는 거야. 내가. 똑같더라고. 쌤은 아빠랑 별로 안 닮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부정을 못 하겠더라고. <laughs> 여러분들도 이제 조금 크다 보면요, 여러분들 부모님이랑 되게 닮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보이게 될 겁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닮았다라는 게 닮음 맞아요. 근데 우리 이제 또 뭔가 점점 커가지 않습니까?
자, 뭐 여담은 여기까지고, 닮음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 그냥 포인트 되는 단어만 적어봤어요. 자, 어떤 도형을 뭐 하던가 축소하던가 확대시켜서 무엇이 된다면, 합동이 된다면 그 두 도형이 서로 무엇이다라고 불러주냐면 닮음이다라고 이제 불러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자, 합동이다라는 건 완전히 겹친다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닮음되는 두 도형을 쌤이 한번 나타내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도형과 그다음에 여기 요런 식으로 생긴 이 두 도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합동은 아니지. 그치? 합동이라면 완전히 겹쳐져야 되잖아. 그치? 근데 쌤이 닮음을 뭐라고 했습니까? 축소 또는 뭐 해가지고 확대시켜서 완전히 겹치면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느 정도 동의하나요? 얘를 갖다 조금 키우면 얘랑 똑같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까요? 뭐 그렇게 당연히 동의해야 되겠지. 자, 그래서 요 두 도형을 서로 닮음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이 닮음인 두 도형을 기호로 표시를 할 때 어떤 기호를 쓰는지 한번 이제 알아볼 건데, 일단 그 전에 합동에서 배웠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갑니다. 얘들아, 여기 있는 점과 여기 있는 점이 이제 상대적으로 위치가 비슷해 보이죠, 그쵸? 그러니까 확대 또는 축소시켜가지고 겹쳐지는 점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점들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요 두 점을 무슨 점이라고 해주냐면 대응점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합동이 했던 거랑 똑같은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에 대한 대응각은 누굴까? 각 E 맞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각을 갖다가 무슨 각이다? 대응각이다 라고 얘기를 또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을까? 대응변도 있겠죠. 뭐 여기서 변 BC 보이죠? 변 BC의 대응변은 누가 될까? 변 EF. 요렇게 이제 각각 또 대응변이다 라고 이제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기호로 얘는 이제 이렇게 써줄 거예요. 삼각형 ABC랑 삼각형 DEF가 닮음이다 라는 표시로 어떻게 써줄 거냐면 요렇게 써줄 거예요. 약간 팔자 눕혀놓은 요런 형태 있죠. 고리 같은 요런 식으로 이제 쓴 게 바로 닮음 기호가 되겠습니다. 아셨나요? 근데 요거 할 때도 여러분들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합동할 때도 공부했던 건데 이 쌤이 ABC 순으로 적었죠. 그때 여기 쓰는 순서를 대응점 순서 맞춰가지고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틀리면 틀린 거야. 알겠지? 다르면 틀린 거니까 주의해서 한번 적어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닮음의 뜻과 성질에서 볼 것은 없어요. <laughs> 이게 진짜 끝이에요. 끝이고 이제 어떤 특정 두 가지 도형에서 우리가 뭔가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 첫 번째 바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평면 도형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평면 도형.
에서 닮음에 대한 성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평면 도형이라고 한다면 뭐 여러 가지 도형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삼각형으로 쌤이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삼각형 여기 쌤이 자, 요렇게 그림을 그리고 요렇게 그림을 그렸어. 그래서 A, B, C, D, E, F. 그리고 여기를 90도, 60도, 30도라고 해보겠습니다. 얘네가 만약에 두 개가 서로 닮음이잖아? 닮음이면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여기 대응되는 각 있죠, 각. 각의 크기가 어때 보이니, 여러분들? 같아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점점 커진다고 해서 각도 커질까요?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여러분 이게 3개 더했을 때 무조건 몇 도입니까? 180도인데 이 커졌다고 해서 각까지 커져버리면 삼각형의 내각의 총합이 커져버리잖아. 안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각은 그대로 어떻게 된다? 유지가 된다. 아셨죠? 첫 번째, 대응되는 각의 크기는 무엇하다? 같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대응변에 대한 성질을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 여기를 쌤이 3, 4, 5라고 해보고 여기를 6, 8, 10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각도는 같았지만 요거 쌤 길이를 적은 거예요. 변의 길이. 각도는 같았지만 변의 길이까지 똑같진 않겠지. 이게 길이는 길어졌잖아. 그치? 근데 요런 길어진 상황에서 여러분들 볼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여러분들 AB랑 대응되는 게 DE죠. 요 길이가 3이랑 6인데 요 놈의 B가 몇 대 몇이에요? 1대 2지. 간단하게 3대 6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4랑 대응되는 변이 누구예요? 8인데, 그치? 얘랑 얘랑 대응되죠? 이것도 역시 몇 대 몇입니까? 간단하게 보면 1대 2가 되고 있어요. 5랑 대응되는 것도 10인데 2가 몇 대 몇이 돼? 1대 2가 되는 거야. 그래서 변에 대해서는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셨나요? 자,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적어볼 건데, 자, 이렇게 두 개입니다. 변의 길이에 무엇이 같다? 비가 같다. 대응하는 그냥 각의 크기는 무엇하다? 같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여러분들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이 변의 길이의 비 있죠? 비. 요 변의 길이의 비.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해줄 거냐면 두 도형의 닮은 비라고 이제 얘기를 해줄 겁니다. 뭐라고요? 닮음 비. 이 두 도형의 닮음 비. 그러면 얘네 두 개는 닮은 비가 몇 대 몇인 걸까? 1대 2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래서 문제를 이제 어떻게 풀냐면, 자, 문제에서 두 도형이 닮음이래. 두 도형이 닮음인데 여기를 안 줬어. 안 주더라도 이제 여러분들이 EF랑 DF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대응되는 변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인 걸 확인할 수 있죠? 1대 2인 걸 확인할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도 몇 대 몇이 돼야 된다. 여기도 몇 대 몇. 그래서 여기는 8이고 여기는 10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려운 거 아니고 굉장히 간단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평면 도형에서 우리가 이제 좀 암기하고 가야 될 게 있어요. 항상 닮음이 되는, 무조건 닮음이 되는 그런 평면 도형들이 있습니다. 자, 그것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항상 닮음이 된다? 그러니까 확대 또는 축소시켜가지고 무조건 닮음 되는 게 누가 있냐? 정다각형. 이 정다각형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이런 것들. 생각해봐. 정삼각형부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조그만한, 이렇게 좀 귀엽게 생긴 애랑 이렇게 생긴 애. 이거 닮으면 될까 안 될까? 되겠죠? 이거를 쭉 줄이면 얘랑 합쳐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각도도 전부 다 몇 도로 똑같습니까? 60도로 똑같은 거야. 정사각형 같은 것도 이해하죠? 요만한 거랑 이만한 거 합동될까 안 될까? 나중에 해가지고. 되겠죠? 그럼 두 개가 닮음이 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무조건 합동이 되는 도형은 무엇이 있다? 정다각형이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원도 있어요. 이것도 동의하시나요? 원. 요런 원이랑 원 같니? 에이, 좀 이상한데? 나 원래 오늘 이상하다. <laughs> 야, 이거 크면 무조건 겹쳐지겠죠? 원끼리는. 맞죠? 요렇게 있고요. 자, 요거 두 개는 여러분들 뭐 잘 압니다. 잘 아는데 쌤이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로 쓸 애를 좀 집중적으로 외워주셔야 돼요. 되겠니? 자, 세 번째는 뭐냐면 부채꼴인데 중심각이, 그러니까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부채꼴 두 개가 있으면 걔네는 서로 무엇이 된다? 닮음이 된다 이겁니다. 반지름은 달라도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뭐 60도 정도로 해볼까? 요런 부채꼴이랑 요런 부채꼴이 있다라고 치자. 얘네가 서로 60도예요. 60도예요. 그럼 이걸 점점 점점 축소시키면 이거랑 딱 어떻게 된다? 일치한다, 겹쳐진다 라는 얘기예요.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요런 놈들은 만약에 여기가 3이고 여기가 6이라고 보자. 그럼 이 두 부채꼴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라고 보면 될까? 1대 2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반지름의 비가 닮은 비가 되는 거야. 원에서도 마찬가지고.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애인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 요것도 역시 닮음이 됩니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다면 직각이면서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얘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커다랗게 그리더라도 얘랑 얘가 서로 무엇이 된다? 닮음이 된다. 아시겠어요? 뭐 나중에 이제 보게 될 거지만 여러분들 여기가 90도면 얘랑 얘는 각각 몇 도씩일까? 45도씩이에요. 여기도 몇 도 몇 도일까? 45도씩이에요. 맞죠? 그치? 대응각의 크기는 같은 거 맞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일단 쌤이 개념부터 쭉 얘기할게요. 요거 나중에 여러분 정리할 수 있도록 시간 드릴 테니까 교재에 다 있습니다. 알겠죠? 오늘 할 거 되게 쉽다라고 했어요. 뭘 많이 얘기한 것 같지만 별로 한 게 없어요. 그죠? 그냥 그렇구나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그냥 그런 내용들이고 남아있는 개념도 정말 쉽습니다. 이제 입체도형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입니다. 입체도형에서 우리가 닮음을 볼 건데 이거는 평면도형보다 더 얘기할 게 없어요. 자, 바로 갈게요. 입체도형 여러분들 뭐 원하는 그림이 있습니까? 쌤 아무거나 그려드릴게요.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뿔대 뭘로 그려줄까?
사각기둥.
좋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자, 사각기둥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런 두 사각기둥이 있습니다. 얘네가 서로 닮음일 수도 있어요. 알겠죠? 확대 또는 축소시켜서 이제 입체적으로 확대 또는 축소시켜서 완전히 겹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두 개도 서로 무엇이다? 닮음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게 있냐면 일단 그 길이의 비부터 한번 볼게요. 만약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야. 그럼 여기 다 1, 1이라고 보세요. 여기 정사각형이라고 그냥 봐주세요. 여기도 정사각형. 요 길이가 3이면 요 길이는 얼마일까? 어이, 맞아요. 뭐 너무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 모서리 길이의 비가 바로 닮은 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기서 이제 대응되는 변의 길이의 비가 1대 3이니까 이 높이에 해당되는 길이의 비도 1대 3이 돼야 돼서 9가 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각각 해당되는 대응면이라는 것도 있겠죠. 요런 면끼리도 서로 닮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랑 얘랑 닮음이고 앞쪽에 보이는 이 면과 요 면도 서로 무엇이다? 닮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내용이에요. 정말 마지막 내용. 오늘 정말 간단하다. 자, 항상 닮음이 되는 두 입체 도형도 한번 보고 갑시다. 아까 평면 도형에서는 항상 닮음이 되는 거라고 했을 때 가장 기본적인 것으로 정다각형이 있었지. 요번에는 정 뭐가 있을까? 정다면체. 여러분 1학년 때 배웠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 세상에는 정다면체가 몇 종류밖에 없다라고 했었어. 오, 기억하네. 뭐가 있었니? 하나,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면체, 정20면체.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5개 말고 한 가지를 발명을 한다면 여러분들 이름 붙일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laughs> 한번 뭐 관심 있으면 한번 <laughs> 발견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마지막 그 5개 말고 이제 뭐가 있냐면 9. 9가 있습니다. 9끼리도 입체예요. 쌤 원래 원 잘 그리는데? 뭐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아, 오늘 뭐 날이 아니야. <laughs> 자, 요렇게 생긴 이 구, 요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이 두 구에 대한 닮은 비는 반지름의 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셨나요? 자, 이게 필요한 게 나중에 뒤에 가보면 이 닮은 비를 가지고 넓이의 비도 보고 부피의 비도 볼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에서 구에 대한 뭐 부피의 비를 구하시오 이런 게 또 나와지기 때문에 알고는 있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개념은 여기까지가 끝이고요. 끝나는 건 아니고 정말 간단한 예제 문제들 몇 개만 풀어보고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개념 굉장히 쉬워가지고 문제 3개만 딱 풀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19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은 삼각형 두 개가 이제 그려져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삼각형이 그려진 거 보고 그 그림에만 현혹돼서 문제를 푸시면 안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요거 하나는 확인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ABC랑 누가 닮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까? DF. 그래서 요 순서를 꼭 봐주세요. 오케이? 자, A랑 대응되는 점이 누구라는 거예요?
D야. B는 E고 C는 F. 뭐 여기서는 별 의미는 안 가지네요. 그쵸? 그래서 그냥 보이는 대로 이렇게 닮음이 대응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닮음인데 여기 40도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 각도 몇 도다? 40도다라는 거 알 수 있고, 뭐 여기는 50도가 이제 되는 거겠죠? 여기도 50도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옳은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각 C는 40도다. 여기가 40도다. 뭐 말도 안 되고. 그치? 각 F는 50도다. 여기 50도 맞습니까? 여기 50도 맞네요. 답은 몇 번? 2번. 자, 그 다음에 3번 봐봐. AC 길이가 3이다. 여기가 지금 3이라는 건데 무슨 근거로 도대체? 그지? 그 닮은 비를 알려면 대응되는 변 두 개가 딱 정확하게는 나와 있어야 됩니다. 여기 2가 나와 있고 여기 4가 있지만 얘랑 얘는 지금 대응되는 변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를 1대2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없겠죠. 그러니까 이거 몰라요. 그치? 모르니까 틀린 거야. EF도 알 수 있어? 뭐 택도 없고 얘도 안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정리는 조금 이따가 한번 해보고요. 바로 이어갑니다. 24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바로 뒷장에 있고요. 자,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원기둥이 두 개 나와 있죠? 그때 두 개가 서로 닮은 도형이래요. 그리고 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도형의 밑면의 넓이를 구해보시오라고 했습니다. 됐죠? 자, 뭐 닮은 도형이면 입체 도형에서도 대응되는 그 변의 길이의 비는 같지 않습니까? 원이라고 친다면 반지름의 비도 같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고 높이를 보고 닮은 비를 정해야 되겠네. 그치? 그리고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여기 있는 반지름 길이를 우리가 또 알아야 되겠고, 요 길이를 x라고 한번 일단 잡아볼게요. 됐지? 그러면 비례식을 이제 세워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냥 뭐 눈대중으로 봤을 때 뭐 1대2다 항상 이런 비만 나오는 건 아니야. 알겠지? 자, 여기서 보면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6이랑 대응되는 게 누구예요? 6대 x가 몇 대 몇과 같아야 될까요? 9대 얼마? 12랑 같다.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됐지? 자, 여기서 좀 값이 큰데 정리가 되면은 미리 한번 정리해주고 계산하는 것도 좋습니다. 알겠죠? 비례식 뭐 오랜만은 아니죠? 내항의 곱이 얼마? 그 다음에 외항의 곱은 24니까 x값은 얼마 나옵니까? 8이 나와지겠죠. 그럼 여기 반지름이 8이니까 요 밑면의 넓이는 얼마 됩니까? 64파이까지 붙여주시고 단위가 있다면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제곱 센티미터 붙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문제예요.
야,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그 뒤쪽 단원에서 이제 중요하게 쓰이게 될 개념 하나를 얘기를 해줄 건데, 뭐 크게 복잡한 건 아니고, 요 지금 사각형이 있어요. 직사각형. 여기에서 요런 힌트를 줬습니다. 보시면요, ABCD랑 BCFE가 닮음이다. 자, ABCD는 보는 그대로 얘인데, 요 놈과 BC, 뭐지? BC, 쌤이 뭘 잘못 적었죠? BDFE겠다. 그치? 맞을 거예요. BDFE.
B C F E 맞는데요?
BC, 아, 그렇구나.
F E.
자, 오케이. 내가 문제를 잘못 읽었네. 자, 요거랑 무엇이다? 닮음이다. 요 놈과 이 전체가 닮음이다. 이랬을 때 여기 있는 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앞에 것처럼 그 닮은 비를 안 다음에 그 비례식을 써서 문제 풀 건데, 자, 쌤이 포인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처음 닮음할 때는 이게 눈에 잘 안 띄거든? 그리고 막, 아, 이게 큰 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작은 거는 막 뉘어 있고 하면은, 아, 뭐 대 뭐가 뭐 대 뭔지 우리가 잘 헷갈려 해요. 그래서 처음에 접근할 때는, 나중에 되면 막 머리가 팍팍 돌아가는데 처음에 할 때는요, 옆에다가 축소판을 하나 그리고 시작하세요. 안 헷갈리게. 알겠니? 쌤 말은 무엇이냐? 요 보라색 이거 있지? 이거를 요거의 축소판 형태로 그리려면 요런 식으로 세워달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압니까? 요거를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여기가 얘를 이렇게 세울 거야. 오케이? 그럼 E, B, C, 무엇? F 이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동의하세요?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 EB가 얼마고요? 여기 길이가 18이고, 그 다음에 이 BC 길이 알잖아. 24. 여기가 24예요. 됐죠? 그럼 이제 봐봐. 요거랑 요게 이제 대응이 되는 닮은 비일 거 아닙니까? 몇 대 몇이죠? 24 대 24랑 누가 대응돼? 18. 이것이 요 전체랑 24랑 대응이 되겠죠? 됐어? 이 전체를 CD로 잡을게요. CD. CD 대 얼마? 24. 요게 이제 성립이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럼 이제 요거 풀어주면 돼요. 일단 뭐 간단하게 약분이 6으로 가능하네요. 6으로 하면 이거 몇 대 몇이죠? 4대 3이고, 뭐 여기서 바로 마무리 하셔도 돼요. 이거 3배 한 거잖아. 요거 3배 해주면 CD는 얼마입니까?
요거 3배 해주면 얼마? 아, 이거 8배 한 거구나. 8배 하면 얼마입니까? 32가 될 거예요. 됐죠? 자, 근데 CD가 32야. 우리는 이 빨간색 DF 길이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32에서 요 길이가 32니까 이거 18 빼주면 되겠죠. 답은 얼마입니까? 14. 요렇게 나와지겠지. 됐죠? 그래서 자, 포인트 하나 준 게 뭐라고요? 여기 보고 이제 야, 이거랑 이게 대응되고 이거랑 이게 대응된다 라는 게 바로 뭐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근데 나중에 그림이 막 진짜 헷갈려지고 하면은 계산할 때 좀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그 작은 애를 옆에다 그려놓고 그냥 바로 보기 좋게 비교하는 게 좋아요. 오케이? 자, 정리합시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정말 기본적인 닮음의 뜻, 성질 보셨고요. 이제 본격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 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